GLS 600 마이바흐고 이것도 지금 할인 많이 되고 있기 때문에 구매하시기도 괜찮고, 그냥 가장 무난한 거 타시려면 이 흰색의 브라운, 이 블랙 시트입니다. 매뉴팩처 외장 컬러 투톤인 모델이 이제 방패일로 들어가는 거고, 일반형 모델은 이렇게 마차휠로 들어가 있는 게 좀 다른 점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레인지로버 하시는 것보다 아무래도 좀 마이바흐 하시는 거는 마이바흐만의 또 아이덴티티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좋고요. 이 UI 디자인도 마이바흐 로고가 적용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좀 차별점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피아노 lacquer trim도 들어가 있고요. 서스펜션이 또 에어서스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차고 조절도 되고, 오프로드 기능도 굉장히 또 좋기 때문에 이 AMG Driving Experience에서 거기서 이제 SUV 체험해 보시면 더 좋으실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4인승 시트도 추가 옵션이고 이 냉장고도 추가 옵션입니다. 기본 옵션은 아니고 VIP 4인승 시트도 추가 옵션이고 냉장고도 추가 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냉장고는 기본 옵션이 아닙니다. 2열 공간도 여유롭고요. 2열에서 보시면은 뭐 부메 스튜디오라든가 통풍 시트, 시트, 전동 선블라인드, 루프에도 이렇게 부메 스튜디오가 들어가 있고요. 이것도 좀 좋은 점이고, 그리고 연비는 6.2km 나옵니다. 8기통이기도 하고 D pillar 끝에는 이렇게 마이바흐 엠블럼이 적용이 되고요. 그리고 트렁크 수납 공간도 굉장히 또 여유롭기 때문에 마이바흐 모델이지만 이런 것도 좀 실용성도 굉장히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에어 서스펜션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차고를 내리면 되고요. 필요할 때. SL680 마이바흐도 나오니까 아니면 좀 마이바흐를 좀 고급스럽게 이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SL680, 이 SL 모델의 마이바흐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재고 있을 때 좀 바로바로 하시는 게 더 좋고요. GLS 마이바흐가 또 25년식으로 바뀌면서 실리콘 그레이라든가 그 sodalite blue 이렇게 외장 컬러도 추가가 됐기 때문에 이런 것도 좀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굉장히 또 이쁘더라고요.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릴게요. GLS 마이바흐 리스만 됩니다.